우리가 예레미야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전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정 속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 참 귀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가 들어가 보지 못하면 아무리 말씀을 읽어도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인가, 그저 남의 이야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보면 다 같은 말이에요. 아이고 사관님, 어떻게 같을 수가 있나요? 아니, 우리 신약 성경의 마태복음 같은 것들은 그래도 얼마나 읽기도 좋고 편하고 예레미야 성경에 비하면 너무 재미있기도 한데 이 예레미야 성경은 너무너무 다르고 너무 읽어도 너무 힘들고 그냥 그런데 어떻게 이게 같은 말씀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하나님의 마음속에 깊이 들어가 보면 아, 이 모든 말씀이 다 하나님의 똑같은 심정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가 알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그 심정을 따라서 우리가 순종하는 자가 얼마나 귀한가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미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니 미워질 때도요, 그 사람을 책망하고 징계하고 벌한다고 하는 것은 참 힘든 일입니다.
하물며 우리 인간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누가 남에게 나쁜 말을 하고 싶고 매를 대고 싶고 욕을 하고 싶고 왜 저주를 하고 싶겠습니까? 사람의 마음도 그러한데 하나님의 마음은 더 그러시겠죠. 원수를 벌하는 것도 힘들고 괴로운 일인데 자기 자신이 지으시고 자기 자신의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이 세상에서 그 무엇보다도 더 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자기 백성을 벌을 줘야 할 때 그 하나님의 심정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책망을 들을 때에 오히려 우리 마음속에 원망이 생기죠. 하나님 너무하신다. 하나님 왜 이러시나. 그런 생각을 하지만은 하나님의 심정에서 우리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자기 사랑하는 자식을, 자기 백성을 이렇게 책망하고 징벌하는 것이 가장 힘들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우리에게도 가장 귀한 복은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을 올려드려서 하나님 앞에 책망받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이놈아 그러면 너는 저주를 받는다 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는 그런 인생이 얼마나 얼마나 소중한가. 내가 하나님 앞에 벌을 받지 않아서 귀한 것이 아니라 정말 나에게 그런 어, 나를 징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그보다도 이 세상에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더 큰 죄가 없다는 것이죠. 내가 무슨 악한 일을 해서 죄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너무너무 귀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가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고 기쁨이 되지는 못할지언정 내가 하나님 앞에 벌을 받아야 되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야 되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가장 악한 죄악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심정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는 우리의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주님의 이름을 기뻐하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을 지으신 하나님의 가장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레미야 삼십사 장, 여러분, 이 예레미야 삼십사 장 마지막 말씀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참 참담하고 힘들겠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예레미야 삼십사 장 마지막 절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 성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취하여 불사를 것이라. 내가 유다 성읍들로 황무하여 거민이 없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이 유다 성읍 예루살렘을 멸망하게 하시겠다. 내가 기필코 그렇게 해야만 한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힘드셨겠는가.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오늘 삼십오 장이 시작되는데 삼십오 장 말씀에는 하나님이 난데없이 한 아, 집안을 아, 이 유다 거민들에게 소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집안을 소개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생각인지는 모르지만은 아마도 정말 하나님이 소개하는 이 집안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아마 꼭 하시고 싶은 하나님의 심정이 여기에 담겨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부탁을 하지요. 오늘 여기 보면 너는 이 절 말씀에 너는 레갑 족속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오라. 그러면서 얘기가 시작되는데 아마도 예레미야에게 한 집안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그들을 구슬려 가지고서 아, 무슨 악한 사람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을 함께 모아가지고 하여튼 분위기를 잘 만들어서 그들에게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함께 포도주를 너희들이 좀 마시게 해라. 하나님께서 그런 미션을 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에게. 이제 그 사람이 누구냐 하니까 레갑 족속 사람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선조가 요나답이었다 그렇게 말하지요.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내가 레갑 족속, 족속 사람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사발과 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들이 가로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영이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자기 선조 중에 한 사람인 요나답이라고 하는 자기 선조가 우리들에게 이런 부탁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명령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세대가 얼마나 되었는지 모르지만 아마도 수백 년이 지나왔어요. 근데 우리 선조 중에, 우리 조상 중에 한 어르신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기를 너희는 절대로 무슨 사연이 있는지는 모르지만은 포도주를 먹지 말라, 그렇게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고 칠 절 말씀을 보니 집도 짓지 말고 파종도 하지 말고 포도원은 재배치도 말고 아예 포도원 곁에도 가지 말고 또 너희 평생에 장막에 거처하라 그래요. 아예 농사를 짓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집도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한평생을 너희들은 천막에서 장막에서만 살아라. 나그네 인생을 살라는 것입니다. 참 대단합니다. 이렇게 왜 무슨 사연이 있었는지 내일 제가 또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만은 정말 하나님께서 감동을 먹으셨어요. 내 자식, 내 백성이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그렇게 내가 명령을 하고 말씀을 주고 이것은 이것은 멸망의 길이다. 너희가 그렇게 살면 멸망할 수밖에 없다. 네가 내 말을 순종하라. 아무리 아무리 말해도 아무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가 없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조상 중에 한 어르신이 부탁한 이 명령의 말씀을 듣고서 그 모든 자손들이 지금 예레미야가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가서 괜찮으니까 그동안 얼마나 수고했냐고. 하나님께서 당신네 집안이 너무너무 귀해서 내게 직접 말씀하셨다고. 포도주 먹어도 된다고. 이제 좀 쉬라고. 내가 주는 잔이니까 조금 두려워하지 말고 그저 한 잔씩만 하고 그동안 힘들고 고생했던 모든 것들 다 씻어버리라고. 하나님이 당신들을 인정해 준다고. 얼마나 얘기했겠습니까? 그죠? 그것도 무슨 뭐 술집에 가서 얘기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전, 거룩한 그 방에 거기서 예레미야가 하는 말이니까 얼마든지 아이고, 우리 선지자 예레미야께서 하사하시는 잔인데 아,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아, 그러면서 먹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바늘도 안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 요나답이 포도주를 먹지 말라 했습니다. 포도원을 재배하지도 말라 했습니다. 아예 농사를 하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한평생 대대로 우리는 천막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확인해 보라는 거죠. 내가 너희 모두에게 내 말을 순종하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무슨 특별한 명령이 아니지 않느냐. 너희들 가운데서도 너희 조상의 명령을 받아서 이렇게 순종하는 이런 집안도 있는데 너희가 어찌 너희 선조가 아니라 너희를 지으신 만군의 여호와 내가 하는 이 명령을 순종하지 않느냐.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얼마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도 순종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이 말씀이 정말 우리를 축복하시기 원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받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거역해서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전레갑의 자손들은 그래도 저렇게 자기 조상들의 말을 순종하는데 어찌 너희는 내 말을 순종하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을 드리는 인생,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주님의 말씀, 주님, 우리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은 우리가 잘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축복의 길로 가는 것, 생명의 길로 가는 것. 그 무엇보다 더 큰 기쁨은 이 부모가 자기 자식을 자랑할 때, 내 자식이 이렇다 그렇게 말할 때 가장 큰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큰 기쁨도 내 백성들이 내 말을 순종하는구나. 그러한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해 가신다는 것 우리가 잊지 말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귀한 요나답의 집안처럼 나의 삶도 우리의 집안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받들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 귀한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소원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들을 보여주면서 너희도 얼마든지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너희가 나를 경외한다면 너희가 나의 말을 순종할 수 있을 터인데 너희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복된 길로, 축복의 길로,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을 터인데 어찌 너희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주는 이 말씀 앞에, 이 명령 앞에 순종하지 않느냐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주님 깨닫게 됩니다. 오 하나님, 정말 이 마지막 때에 너무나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주님, 참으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생명의 길이 아니라 멸망의 길로 갈까 두렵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심령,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어찌하든지 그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주님, 우리가 바로 이 레갑의 자손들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진실로 누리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든지 생명길로 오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말씀을 따라서 이 세상에 어떤 유혹과 어떤 시련과 어떤 고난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우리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당신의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